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장 내일장 일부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서정덕입니다. 팔월의 첫 번째 금요일입니다. 팔월의 첫 주 증시가 열렸는데요. 일단 시작부터 상승했는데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고 지난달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이번 달에도 첫 주에는 보여줬습니다. 퐁당퐁당 장세, 변동성 장세 여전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상승합니다. 어제 급락이 나왔고요. 어, 기술적 반등으로 한 반 정도 되돌림 현상이 현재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양시장 모두 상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소는 이천팔백팔십 선, 코스닥은 칠백팔십오 선을 놓고 현재 공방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래소 쪽은 전기전자업종 소폭 반등 나오고요. 철강, 화학, 통신주 등의 상승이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운송장비 업종 등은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기무사령관을 교체했습니다. 남영신 중장을 임명했다라고 속보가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코스닥 시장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 제약바이오주들 반등이 이어지고 있고요. 인터넷, 종이목재 업종 등은 상승합니다. 하지만 제약바이오 업종들도 이슈에 따라서는 굉장히 다르게 움직입니다. 네이처셀 지금 라 회장의 구속에 따라서 하한가 부분까지 단숨에 내려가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우리 시장은 금일 상승은 결국 제한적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글로벌 증시에서 소외돼 있습니다. 소외돼 있는 아시아 증시는 대표적으로 중국과 대한민국 증시가 포함이 돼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소외되는 건 아무래도 미중 간의 무역 분쟁에서 가장 큰 타격을 입는 대표적인 국가로 꼽히기 때문일 겁니다. 한마디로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끝날 때까지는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 증시는 아무래도 좀 소외받을 수밖에 없고 변동성 장세가 확대되고 심화되고 지루한 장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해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팔월의 첫 주를 마무리하는 장세입니다. 글로벌 이슈 그리고 한 주의 마무리 등을 함께 해보면서 다음 주 장세를 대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각 헤드라인 뉴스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출 호조 등에 힘입어 경상수지 흑자가 칠십육 개월 연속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상반기 경상수지 흑자 규모는 육 년 만에 최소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반도체 시장 호황과 세계 교역 회복세에 힘입어 수출이 이십 개월 연속 늘어나고 유가 상승으로 수입도 이십 개월째 증가한 가운데 상품 수지는 백억 사천만 달러 흑자로 집계됐습니다. 서비스 수지는 이십사억 오천만 달러 적자로 적자 규모는 사 개월 만에 최대치였습니다.
지난 유월 사천억 달러를 돌파한 우리나라 외환 보유액이 다섯 달 연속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칠월 말 외환 보유액은 사천이십사억 오천만 달러로 한 달 전보다 이십일억 오천만 달러나 늘어났습니다. 외화 자산 운용 수익이 증가한 데다 미 달러화 약세로 기타 통화 표시 외화 자산의 달러화 환산액이 늘어난 데 따른 것이라고 한국은행은 설명했습니다. 현정은 현대그룹 회장이 금강산에서 열리는 고 정몽헌 전 회장의 십오 주기 추모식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방북길에 올랐습니다. 고 정몽헌 전 회장의 추모 행사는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삼 년 만에 재개되는 것으로 현 회장의 방북은 사 년 만입니다. 현 회장은 오늘 오전 강원도 고성의 동해선 남북출입사무소에서 승용차 편으로 군사분계선을 넘어 금강산으로 이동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 가열되는 가운데 왕이 중국 외교 담당 국무위원 겸 외교부장이 미국은 무역전쟁을 통해 얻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왕이 부장은 이어 미국의 이런 행동은 목표를 달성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내 증시 흐름 바로 이어집니다. 코스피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거래소 지수 말씀드린 대로 이천이백팔십 선 위에서 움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백팔십 선 공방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하루간의 흐름들 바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일중 흐름 보시면 장 초반보다는 그래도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소폭씩 상승합니다. 이천이백칠십삼 포인트부터 이천이백팔십사 포인트대까지 지속적으로 조금씩 상승 흐름 가져가면서 어느새 영 점 오 퍼센트 상승까지 가져갑니다. 수급 주체 만나보도록 하죠. 외국인만 삽니다. 육백십팔억 원 외국인 순매수하고요. 개인 기관 팝니다. 기관은 사백육십사억 원 매도인데 전주체가 지금 매도를 하고 있는 주요 주체, 금융투자, 투신, 연기금 모두 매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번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전기전자업종의 대표 업종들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 영 점 일일 퍼센트, 영 점 이사 퍼센트 각각 올라갑니다. 셀트리온 하락 추세고요. 포스코도 상승해서 하락으로 지금 전환이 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어, 기무사 댓글 동자 그리고 계엄령 불법행위 관련자 원대 복귀한다라고 속보가 올라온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비군인 감찰실장 임명에서 기무사의 불법과 비리를 철저하게 조사한다. 일단은, 어, 기무사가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요. 기무사 여러 가지 계엄령 관련해서 지금 조사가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가 나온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들인데요. 엘지화학의 상승폭이 큽니다. 삼 점 팔 퍼센트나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대차 하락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물산 올라갑니다. 네이버 소폭 하락하면서 칠십이만 육천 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십일 위부터 십오 위 종목들인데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소폭씩 상승합니다. 또 에스케이텔레콤도 이틀 연속 상승 흐름 가져가고요. 한국전력 오십 원 강보합권 유지합니다. 현대모비스 보합권 현재 기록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살펴볼까요? 코스닥 시장입니다. 코스닥 시장 역시 영 점 오 퍼센트의 상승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칠백팔십오 포인트 지금 공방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하루간의 흐름들 바로 짚어보도록 하죠.
일중 흐름 보시면 장중 고점은 칠백팔십칠, 장중 저점은 칠백팔십사. 보시면 어지럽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지만 위아래 포인트가 삼 포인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강한 박스권에서 코스닥 지수는 소폭 상승만을 이어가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 주체 변동이 생겼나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수급 주체는 개인만 삽니다. 사백사십오억 원 개인 순매수, 기관 백육십사억 원 매수, 아, 매도, 그리고 외국인은 이백팔십삼억 원 매도인데 기관 투자자 가운데에서는 연기금만이 육십육억 원 순매수하는 정도입니다. 자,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의 흐름 이어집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씨제이 이엔엠은 빠지고 있지만 메디톡스가 사 퍼센트대 상승이고요. 나노스도 삼 퍼센트대의 상승 흐름 가져갑니다. 신라젠도 오늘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오만 팔천 원대 유지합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육 위부터 십 위 종목들입니다. 바이로메드 삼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이십만 원 다시 회복했고요. 포스코켐텍 하락이었는데 지금 상승 전환됐습니다. 펄어비스도 이틀 연속 상승 흐름이고요. 스튜디오 드래곤, 셀트리온 제약 소폭씩 빠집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죠. 에이치엘비, 카카오멜론, 휴젤, 컴투스 모두 올라가는 가운데 코오롱티슈진만 약보합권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흐름 짚어보도록 하죠. 원달러 환율은 천백이십칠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일 원 칠십 전 상승하면서 원화 약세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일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주식의 가치와 수익률 보장해드리지 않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장 이슈 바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장 이슈부터 바로 짚어보도록 할까요?
네, 일단 오늘 시장에서 좀 작용했던 요인 중에서 가장 크, 컸던 부분은 미중 간의 무역 분쟁 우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이천억 달러 규모에 대한 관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인상시키겠다라는 말을 했었는데요. 이게 오늘 시장에서까지 좀 지속이 되면서 외국인 자금 이탈을 견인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팔월 팔일이 이 차 관세 인상 발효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앞두고, 어, 이 차 관세 인상 이후에 삼 차 관세 인상에 대한 우려까지도 좀 작용을 하는 것 같고요. 어, 일단 저희가 봤을 때는 지금 협상을 하는 단계인 것 같고요. 이 협상을 하는 과정에서 우위를 선점하기 위해서 약간의 하드볼을 좀 던졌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날에는 뭐 협상이 좀 물밑 작업이 잘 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는, 어, 반등을 했는데 그 뒤에 바로 이십오 퍼센트 관세율 얘기가 나오면서 다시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결국 이 협상하는 과정에서의 그 노이즈는 좀 앞으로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일단은 지금 과도하게 뭐 이십오 퍼센트 관세율이 인상되는 것에 대한, 어, 두려움을 크게 가져가지는 않아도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이슈는 최근에 신흥국으로부터 자금이 계속 이탈되고 있는데, 어, 한국도 마찬가지로 외국인 수급이 공백기에 좀 진입을 한 상황입니다. 어, 그중에 가장 큰 부분이 아무래도 신흥국 전체 외화 부채가 좀 급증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천십팔 년 일 분기 신흥국 외화 부채가 팔조 달러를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이천팔 년에 삼조 달러였다는 점을 감안을 했을 때 거의 십 년 동안 오조 달러가 불었다는 것은 굉장히 큰 규모로 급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신흥국 외화 부채가 급증을 했던 가장 큰 원인은, 어, 빚을 많이 빌렸다라는 것도 있지만 그것보다도 달러 강세 흐름으로 인해서 달러와 채권 가격이 좀 상승했던 요인이 가장 큰 것 같고요. 특히 지금 아르헨티나라든가 뭐 폴란드, 체코, 어, 터키 이런 나라, 유럽 신흥국 같은 경우는, 어, 달러화 채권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달러 강세가 지속된다라고 본다면 신흥국 외화부채는 더 지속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어서 디폴트 그리고 신흥국 위기설까지도 우려가 좀 가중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외국인의, 어, 자금이 좀 신흥국으로 안 들어오는 것 같고요. 일단 한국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외화부채가 그렇게 높지 않고요. 또, 어, 미, 중국이라던가 아시아 쪽은 여전히 좀 아시아 신흥국은, 어, 그나마 다른 유럽 신흥국 대비해서, 어, 좀 양호하다라는 점에서 직접적인 타격은 없겠으나 신흥국 전체적인 위기설이 돌게 되면, 어, 신흥국으로 향하는 펀드들의 규모는 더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간접적인 영향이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이 부분 달러 강세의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달러 강세의 흐름을 또 짚어주셨는데 그렇다면은 다음 주에는 어떤 흐름을 보일지 전략들 함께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주는 어떻게 가져갈까요?
네, 일단 팔월 팔일이 그 미중 간의 이 차 관세 인상 발효가 가능한 시점입니다. 그때 기업들의 공청회가 끝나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팔월 팔일부터는 발효가 가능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르면 팔월 팔일에 발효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미중 무역 갈등에 따른 노이즈가 시장의 상승을 계속해서 제한하는 요인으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분기 실적 시즌 진입을 해서 실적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 주식시장 전체 코스피 실적 모멘텀도 굉장히 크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상승 여력은 그렇게 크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전체적으로 증시 자체가 불안정한 상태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업종별 순환매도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 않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지수 자체가 어, 크게 올라오지 않는 부분에서는 가격을 좀 지켜봐야 되는 거고 가격이 너무 오른 주, 주식 같은 경우는 추가적으로 좀 상승하기는, 어, 체력이 좀 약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일단은, 어, 이런 불안한 증시에는 안정적인 수익률을 좀 낼, 수 있는 배당주의 투자가 좀 더 좋다라고 보고 있고요. 배당주 펀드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자금이 유입이 지속되고 있는 유일한 펀드입니다. 그래서 배당주 같은 경우는 수급적 모멘텀도 존재하는 상황이고 또 보통 구월에서 십이월이 배당주의 계절적 어, 성수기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배당주에 대한 관심이 좀 확대될 수 있어서 배당 수익률 높은 종목들, 어, 선별해서 가져가는 전략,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배당주에 관심을 가져볼 때다라고 다음 주 전략까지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 투자전략팀의 조현주 연구원이었습니다. 이슈 칼럼 바로 이어집니다. 이슈 칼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중국 쪽부터 먼저 여쭤보도록 할 텐데요. 중국에서는 경제 방향성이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당중앙 정치국 회의에서 경제 정책 방향을 갑자기 백팔십 도 틀었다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갑자기 운영 방향성을 이 정도까지 튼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죠?
아무래도 중국 정부 입장에서는 디레버리징, 부채 축소에 온 힘을 지금까지 쏟아왔는데요. 여기에 미중 그 무역전쟁의 영향으로 인해서 경기 경착륙 위험이 지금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수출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어, 돈을 구하지 못해서 연쇄 도산이 지금 일어나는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그 중국 정부와 그리고 지도부들이 잇따라 회동을 했습니다. 뭐 칠월 이십삼일 날에는 리커창 총리가 주최하는 국무원 상무회의에서 외부 환경이 불확실하기 때문에 재정금융정책으로 백팔십 도 정책 방향을 돌리자고 이야기를 했고요. 또 칠월 삼십일일 날에는 시진핑 총서기가 주최하는 당 정치국 회의에서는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과 관련해서 다섯 가지 방향으로 돌아서겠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중에서 가장 관심을 두는 부분은 그동안의 적극적인 재정정책을 가급적 어, 자제해왔는데 이제 재정정책을 쓰겠다는 거고요. 어, 이거는 내륙 지역의 인프라 투자 확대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강화시키겠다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아무래도 그 경기 부양 쪽으로 정책 방향을 백팔십 도 돌리지 않고서는 중국의 구조적 모순이 한꺼번에 도출될 수 있다고 봤기 때문에 그런데요. 현재 그림자 금융 문제 외에도 지방 정부가 갖고 있는 채무가 장부의 채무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 국유기업들의 대규모 채무 문제를 더 이상 방치했다가는 차이나 쇼크에 뇌관이 될 수 있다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제 앞으로 미중 무역 전쟁이 팔월과 구월 달에 정점에 돌아, 도달하는 만큼 앞으로 그 물밑 대화를 통해서 미국 측 요구를 어느 선까지 들어주느냐가 향후 그 중국 경제에 큰 어, 방향이 정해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이번에 시 주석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추구해왔던 경제정책 방향뿐만 아니라 어, 일 인 집권 체제에도 큰 타격을 입-, 입었기 때문에, 어, 주요 측근 중에 측근이라고 할 수 있는 부총리 류허 같은 경우에는 입장이 크게 악화될 수밖에 없고요. 이천십육 년 오월 이후에 경제사령탑 자리에서 종이 호-, 호랑이로 전락했던 리커창 총리가 다시 성장 주도의 경제정책을 주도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중국 경제뿐만 아니라 정치에도 큰 변화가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네, 중국 쪽 여쭤봤는데 이 부분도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유, 일본, 캐나다, 멕시코가 미국 자동차 관세 공동 대응하기 위해서 제네바 회동을 가졌습니다. 공동 대응책이 이곳에서 좀 마련됐는지 궁금한데요. 어떤 얘기가 오고 갔습니까?
네, 아무래도 미국의 자동차 관세 부과와 관련해서 뭐 주요 수출국들이 공동 대응을 하기로 이번에 결정을 했는데요. 미국이 실제로 관세를 부과한다면은 어, 공동으로 더블유티오에 제소를 하고요. 어, 보복 관세를 부과하는 대반격을 하겠다는, 어, 데 서로 의견을 일치를 했다고 합니다. 이제 문제는 세계 관심이 집중되어 왔던 자동차 관세를 낮추는 다자간 무역협정 체결까지는 아직 논의하기에는 좀 시기가 이르다는 데, 어, 의견을 좀 모았는데요. 아, 앞으로 그 미국 상무부가 이백삼십이 조 조사 결과가 나오는, 어, 즈음에서 오늘 한 시월쯤 되면 캐나다에서 무역장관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요. 그때 후속 논의가 있을 거로 보여집니다. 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이유와 같이 주요 자동차 수출국들이 다자간 무역협정을 만들었을 경우에는 어, 디지털 제품에 대한 관세를 철폐했던 아이티에이 같이 자동차 관세도 앞으로 철폐될 가능성이 있는데요. 다만, 어, 주요 수출국들이 좀 우려하는 부분들은 세계 자동차 산업의 지각 변동을 일으킬 가능성도 있고요. 또 철저히 준비하지 않는다면 중국이 또 무임승차할 수 있는 정치적 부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다자간 무역협정으로 흐르는 문제는, 어, 시간을 두고서 좀 논의해야 될 문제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만약에 이렇게 다자간 무역협정이 체결이 된다면 뭐 자동차 수출 많이 하는 우리나라에도 괜찮은 효과가 올 것 같은데 어떤 긍정적인 효과 기대가 됩니까?
네, 아무래도 미국을 제외를 하고서 한국, 이유, 일본, 캐나다, 멕시코가 자유무역협정처럼 자동차 관세를 팔 년 이내 철폐할 경우에는 뭐 한국이 최대 수출 수혜가 될 수가 있겠고요. 미국까지 이에 포함한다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한미 에프티에이 개정 협상 때 미국에 양보했었던 한국산 픽업트럭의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이십 년간 연장해 주기로 했는데요. 이 때문에 이 그 연장이 철폐되면서 아무래도 우리 기업들한테는 최대 수혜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 반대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다자간 무역협정에 참여를 하지 않고 미국과 일본 간 회의, 그리고 또 이, 미국과 이유 간 에프티에이를 추진했을 경우에는 일본과 이유 쪽의 수혜가 더 많이 돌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수출 자동차는 좀 당분간 좀 애를 먹을 가능성도 있다는 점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 건 미국이 지금 우방국이나 뭐 여러 가지 동맹국을 절대 가리지 않고 모두에게 관세를 지금 부과하려고 하고 있다는 움직임인데 이렇게까지 추가 관세를 부과하려는 진짜 속내는 어디 있을까요?
아무래도 트럼프 입장에서는 십일월 육일 날 중간선거 이전까지는 자신을 지지하는 지, 어, 지, 어, 지지층들에게 어느 정도 무역과 관련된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는 거고요. 이 때문에 국내 산업 보호뿐만 아니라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을 재구축하는 게 트럼프의 최종 목표로 지금 보여집니다. 아, 특히 그 공업 제품 중에서 자동차와 관련해서 제일 먼저 어, 통상확대법 이백삼십이 조를 꺼내는 것은 아무래도 국가의 종합력을 나타내는 상징이 자동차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 미국에서 팔린 자동차의 오십육 퍼센트가 미국산이고요. 수입 자동차가 사십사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데요. 이 때문에 그 중간선거의 최대 격전지라고 할 수 있는 미시간주의 자동차 공업지대 유권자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는 앞으로도 자동차와 관련된 보호 무역주의 정책을 좀 더, 어, 확대할 가능성이 또 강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는 앞으로, 어, 우리나라도, 어, 팔월과 구월 사이가 가장 대미 무역 압력을 받을 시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아, 미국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해서 미국 국내에서도 뭐 굉장히 반발이 심하다라고 들었습니다. 소비자들도 싫어하고요. 회사들도 지금 싫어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경제적인 피해가 좀 오지 않겠나라는 부분이 어, 염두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 미국이 이렇게 한다면 자국에도 피해가 올 텐데 어느 정도 규모가 되겠습니까?
아무래도 기업들 입장에서는 뭐 경제적 피해뿐만 아니라 사업 계획을 짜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트럼프의 무역 정책이 하향식 의사결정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경제나 통상 관련 부처도 어떤 결정이 내려올지 예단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기업 입장에서는 더욱더 사업 계획을 짜기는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합니다. 뭐 기업들 입장에서 보면은 제재는 제재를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또한 사업 사, 아, 상황이 불투명하다 보니까 고용에도 악영향을 미치고요. 또 연간 사백오십억 달러 정도의 소비자 부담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또 대당 한 오천팔백 달러 정도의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미국 내 그 소비자들의 부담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번 수입 규제가 사실화된다면 아무래도 자동차와 같이 글로벌 서플라이 체인이 완전히 구축되어 있는 사업들, 특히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서, 어, 그 사업을 구사하고 있는 미국 기업들에게는 아, 상당한 좀 그 데미지를 입힐 가능성이 있고요. 또 미국의 성장 속도도, 어, 향후, 어, 관세 부과에 따른 그 효과가 나타나는, 아, 이, 삼 년 뒤에는, 아, 본격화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러 가지, 어, 뭐 무역에 대해서 압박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미국 쪽, 조금만 더 여쭤보면은 아무래도 이게 좀 장기화가 될 수 있는 게 미국, 중국이 계속해서 맞불 작전을 놓는 게 폼페이오 장관이 어, 워싱턴에서 인도태평양 지역의 인프라 정비를 지원하기 위한 투자 계획 밝혔습니다. 이게 일대일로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렇게까지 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일억 천삼백억 만 달러 정도면 일조 달러 규모의 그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과 비교하면 뭐 규모나 범위, 중국 정부 주도의 전략적 접근과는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앞으로 순차적으로 일억 천삼백만 달러 정도에 되는 금액을, 어, 증액을 할 예정으로 있고요. 또한 미국의 역내 이익을 강화시켜주기 위해서 이 지역 신흥국가들에게는 아무래도 선택지를 넓혀준다는 점에서는 크게 호재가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인도 태평양 지역에 아무래도 미국이 공을 들이는 것은 이 지역의 인프라 분야에서만 이천삼십 년까지 이십삼조 달러가 필요하고요. 또 중국의 거대 경제권 구상인 일대일로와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인도양의 맹주인 인도가 소극적인 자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이 차에 치고 나갔을 경우에는 중국을 충분히 견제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아, 특히 미국 주도의 인프라 사업은 대부분 일자리 창출이 민간 기업에 추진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주도 방식보다 우위에 있고요. 또 투명성이나 반부패, 금융 효율의 제고성 면에서 더 크다는 점에서는 앞으로 이와 관련된 성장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보십니다.
그 말씀해 주신 것 중에서 미국, 일본, 호주, 인도가 주도하는 인도태평양 전략에 왜 우리는 참여하지 않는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의문이 가는데 이거 참여 안 하면 불이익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 십일월 달에 청와대에 와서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는데요. 이때 트럼프 대통령은 자유롭게 열린 인도 태평양 전략에 한국 참여를 제안을 했습니다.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이를 수용하지는 않았고요. 뭐 더군다나 한미 간의 이견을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정상회담 이틀 뒤에 서둘러 언론에 공개하면서 미국 쪽에 그 반발을 불러오기도 했는데요. 우리나라가 참여하지 않는 이유는 아무래도 인도태평양 전략이 중국을 견제하고 있기 때문에 안보 협력 강화 차원의 아시아판 나토가 될 수 있다는 점이었고요. 또 한 가지는 중국의 일 달러 사업에 대한 견제뿐만 아니라 중국 서진 정책과도 충돌할 위험이 매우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문제는 미국이 북핵 억제를 미국의 외교 군사 정책의 최우선 순위에서 이제는 중국 견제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들 세, 네 나라가 앞으로 더 많은 국가들을 미국 편에 끌어들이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시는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한미 군사훈련 중단에 이어서 미국이 주도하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인프라 투자 사업에도 참여를 할 수 없는 상황까지도 몰릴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우리의 그 대협상 능력을 좀 최대한 발휘해서 양쪽과 관련된 협상 채널을 좀 갖고서 참여를 해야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예, 양쪽에서 또 물밑 협상도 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협상을 계속해서 진행해야 되는 위치에 놓였다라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장 내일장 일 부 함께 하셨습니다. 잠시 뒤 이 부 예고해드립니다. 이 부에서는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하는 종목 이야기 그리고 종목 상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벨업 트레이딩 타임 시간인데요. 잠시 뒤 이 부에 두 분의 전문가와 함께 더욱 알찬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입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주식의 가치, 가격 상승 및 가격 하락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보장하지 않습니다.